한 남자가 도깨비 회사 서도그룹에 면접을 보러 왔는데요.
용서하십시오.
전생에 부하였죠. 어쩔 수 없이 왕의 명으로 죽일 수밖에 없었죠.
길이 어긋났을 게야. 내가 이리 살아있어서.
붙었다고요?
바로 프리패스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회사에서 제공하는 주택입니다.
이제부터 팔자 피네요.
저한테요?
회사에서 제공하는 차량입니다.
저, 저한테요?
네, 오월 초하루에 태어날 사내아의 이름입니다. 대대손손 세상을 밝힌 큰 사람이 될 겁니다.
제 아이가요?
네.
저 근데 아까부터 계속 누구신지.
아, 인사가 늦었습니다. 선우그룹 사장 김도영입니다.
사장님이요? 아, 아 몰라서 죄송합니다. 저 근데 그러니까요. 저한테 왜 이런 과분한 걸 주시는지.
전생에 나라를 구하셔서요.
제가요?